두 번째 종목은 KG ETS 한번 확인을 같이 해보도록 할 겁니다. 어, 하나하나 둘 하나님께서 일일이일님께서 보내주신 kgets. 어, 최근에 이제 매수가를 보면은 만 구천육백팔십구 원이에요. 자, 만 구천육백팔십구 원. 그리고 비중 같은 경우는 아이고 백 퍼센트를 지금 한 번에 매수를 하셨네요. 자, 어, 일단 해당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쌍용차 인수 관련된 이슈 때문에 계속해서 좀 부각을 받았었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이제 어느 정도 결정이 된 상황이죠. 어, 어느 정도 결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<clears throat> 어, 어느 정도 이제 재료 소멸로 작용이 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좀 반등이 나와주는 시점이 있기는 할 거예요. 아직 이게 한, 가, 한 가지 더 계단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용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, 하나의 이제 또 승인이 떨어져야 되거든요. 승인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남아있으니까 만약 그 타이밍이 올 때 반등이 나와주면은 그 타이밍을 좀 공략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일단 쌍용차 인수 관련된 내용 같은 경우는 좀 재료가 소멸돼서 지금 작용된 상황이니까 그 부분은 좀 인지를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. 자, 어, 일단 차트 보면서 좀 가격 전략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. 자, 목표, 어, 지금 현 구간에서 재료가 소멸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최대한 이제 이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구간에서 매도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전에 다시 한번 조정이 한 차례 크게 나왔었어요. 조정 나와주고 다시 거래대금 실리면서 올라온 구간이 있거든요. 이제 요 구간인데 노란색 원 구간인데 해당 구간을 최대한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매도 전략을 세워가시는 게 좋겠다. 지금 비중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비중이 너무 커요. 비중이 적으면은 좀 끌고 가면서 나중에 조정 크게 나왔을 때 성장성 있고 지금 쌍용차 인수도 됐고 하기 때문에 튀어오를 가능성은 있습니다. 근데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하자. 사실 이 kgets라는 기업이 정말 많이 올라왔어요. 지금 제 기억으로 재작년, 작년만 하더라도 이제 육천 원대, 오천 원대, 육천 원대에서 움직였었는데 만 칠천 원대까지 지금 거의 세 배, 네 배 올라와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고 이전 저점 이탈 안 하시면은 반등 나오는 타이밍에 어, 만 팔천 원, 만 칠천 원, 팔천 원 정도 목표가 일 찬, 어, 좀 손실 최소화하는 전략으로 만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 구간에서 매도 전략 세우는 거를 팔천 원 구간 말씀을 드릴게요. 칠천 원이 아니라 자, 팔천 원 구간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만약에 이 만 육천칠백 원 구간, 만 육천팔백 원 구간이 이탈되게 한다라고 하시면은 해당 구간 이탈될 때 육십 선을 이탈하는 거예요. 이평선, 장기 이평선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비중 축소하는 거, 절반 이상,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축소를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kgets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.